안녕하세요. 좋은 공간 저렴하게 소개하는 실사진 카메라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거 공간은 부산의 중심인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투룸형 오피스텔 공간입니다. 방 하나와 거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혼부부님들이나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공간인데요. 창밖으로 연산자이 아파트의 단지 내 조망이 훌륭합니다. 그럼 구조를 한번 살펴볼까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네모 반듯한 구조를 가진 이곳 오피스텔은 기본적인 화이트 톤의 색상을 채택하고 있었는데요. 아파트 건설사가 지은 집이다 보니 주방도 정갈하고 깔끔하게 잘 갖춰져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거실 끝쪽으로 자리한 보일러실입니다. 밖으로 창문도 설비되어 있어서 환기가 가능하겠고요. 작은 공간이지만 잘 쓰지 않는 짐들이나 여행용 캐리어 등을 보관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방 공간의 침실을 확인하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설비된 실내를 열어보면 꽤나 넓은 크기의 실내 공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사실 냉정하게 보면 어떻게 이 가격에 이렇게 넓은 투룸이 존재할 수 있는지 주변 시세를 아시는 분들은 정말 놀랄 수밖에 없는 가격이라 생각됩니다. 침실에서도 역시나 푸르른 조망은 함께 했고요. 네모 반듯한 구조라 가구들을 어떻게 배치하더라도 딱딱 들어맞을 수 있겠습니다. 요즘처럼 계속 높아만 지는 주택 임대 가격과는 다르게 집의 퀄리티는 높고 임대 가격은 낮게 책정되어 있으니 많이 칭찬해 하고 싶은 집이네요. 자, 지금까지 연산동의 착한 주거 공간인 투룸형 오피스텔을 함께 보셨는데요. 저의 오랜 경험이지만 이처럼 좋은 집에는 항상 좋은 입주자분들만 오시더라고요. 좋은 집 소개해드린 만큼 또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고 찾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자세한 질문들은 남겨놓은 연락번호로 전화, 문자, 카톡까지 언제나 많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